피디님 혹시 라디오 하면 뭐 떠오르세요? 네? 피디님 약간 감수성이 메마르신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저는 라디오 하면요 진짜 이 수많은 사연들이 떠오르거든요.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사람들이 보내는 그 수많은 사연들. 제가 왜 이렇게 라디오 얘기를 하냐면요, 네, 이곳에 바로 라디오 때문에 모인 분들이 계시다고 하거든요. 이 조용한 동네에 어떻게 모이게 된 건지 저도 정말 궁금하거든요. 그분들 지금 만나러 가볼게요. 아, 맞다! 라디오 하면 또 영월군을 빼놓을 수 없잖아요. 여기가 영월이고요. 여러분 함께 가보시죠.
주민 참여형 미디어 시대인 요즘 공동체 라디오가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지상파 방송으로 거듭난 영월 FM 공동체 라디오 방송 현장으로 함께 가봅니다. 영월읍 동강로, 동강이 흐르는 이곳에 한 폐교 건물이 방송국으로 탈바꿈했습니다. 영월 FM 공동체 라디오 현장을 찾아갔는데요.
이 영월 공동체 라디오 소개 좀 부탁드려요.
영월 공동체 라디오는 전국 24개 공동체 라디오 중에 하나인데요. 방송통신위원회로부터 지상파 방송국 설립 허가를 받아가지고 반경 10km 영월읍을 중심으로 해서 현재 방송활동가 한 10분이 함께 활동하시면서 영월의 소중한 소식들을, 우리들의 이야기를 우리들의 목소리로 말하고 듣고 하는 이웃 같은 그런 방송이죠.
영월 동네 사람들이 동네 소식을 전하는 영월 FM 공동체 라디오. 지난 11월 1일 옛 봉래초교 거운분교장에서 개국 기념식이 열렸습니다. 폐교된 교실 한편이 라디오 스튜디오로 변신했는데요. 영월 주민인 프로그램 진행자가 라디오 방송의 시작을 알립니다.
안녕하세요. 행복한 11월을 민채린 가수와 함께 선물합니다. 가을이 봄과 여름을 데리고 우리 곁을 지나고 있네요.
방송 활동가들의 달달한 목소리로 영월 군민들의 귀를 사로잡고 있죠.
그래도 역시 이 가을에는 시보다는 노래로 들어 역시 제맛이란 생각이 드는 건 제가 노래하는 가수라서 그럴까요?
늦가을에 어울리는 민채린 진행자의 목소리에 영월이 풍성하게 무르익어가고 있습니다.
아니, 여기가 뭐가 이렇게 빼곡한가요?
제가 이거를 맡으면서, DJ를 맡으면서 이 지금 작가가 안 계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일일이 다 제가 생각해서 써야 되고 노래도 선곡해야 되고 방송을 진행을 합니다.
와, 진짜로 우리 선생님께서 이렇게 길 지나다니시다가 느끼신 것들이 여기 빼곡히 적혀 있어요.
네네.
가을의 끝자락에서 스산하게 파고드는 바람만 보며 우울해하지 마시고 혹여 소원했던 친구, 가족, 이웃이 있다면 찾아가서 마음을 전할 수 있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방송 DJ를 맡고 있는 활동가들이 한자리에 모여 회의가 한창인데요. 바로 이분들이 영월 FM 공동체 라디오를 이끄는 주역입니다.
이관섭 선생님, 선율이 흐르는 동강은 이제 이번 주 주제는 뭘로 하고 계세요?
요번 주에 지금 나오고 있는 게 사실 주제가 없는 겁니다. 예, 가을편은 끝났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때 그때 제가 봐서 좋은 음악들이 있으면 거기에 이제 꺼내서.
현재 10여 명의 방송 활동가들이 1시간 분량의 코너를 맡고 있는데요. 회의를 통해 각자 맡은 코너에서 다룰 이야기를 논의하곤 하죠.
음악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감정을 말해주는 유일한 언어다. 그렇습니다. 음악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슬픔, 기쁨, 사랑, 그리움, 그러한 감정들을 그대로 전달하는 힘을 가지고 있죠. 오래전에 학교 다니면서 배웠던 그것도 음악 시간을 통해서 들었던 곡들 있죠. 시간이 지났어도 옛 것은 안 잊어버려요. 그래서 우리는 그 추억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자. 여러분들이 들었던 곡인데 이게 이런 곡이었다. 맞죠? 맞죠? 그러네. 이런 반응.
혹시 이 동강의 모양을 보고 떠오르는 클래식 곡이 있을까요?
일단은 그 임웅균 그 테너 동강은 흐르는데 이런 곡이 있고요. 스메타나라는 작곡가 있거든요.
네.
그 나의 조국이라는 그 교향시 중에서 두 번째가 몰다우 강입니다. 그 몰다우 강이 사실 동강과 가보지 못했어요. 거기가 뭐 체코인데.
체코의 동강 궁금해지네요.
동강과 어울리는 클래식까지 추천을 해주셨는데 이렇게 합류하게 되시니까 좀 어떠세요?
아유, 바빠요. 지금까지 선율이 흐르는 동강 이관섭이었습니다.
미디어 기자박물관 고명진 관장님은 이곳의 부위원장으로 활동 중인데요.
오늘은 영월 공동체 라디오 FM 라디오에서 처음으로 아프리카 미술박물관을 방문하게 됐습니다. 우선 반갑습니다, 관장님.
네, 안녕하세요.
예.
네.
네.
앞으로 이게 시작 단계잖아요.
그렇죠. 예.
어떤 부분에 좀 중점을 맞추고
가장 중요한 것은 영월은 인구 소멸 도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귀촌, 귀농, 귀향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올 수 있도록 하고 또 관계 인구라고 해서 영월을 방문해 주시는 분들을 좀 많이 확대하기 위해서 우리 방송이 그 역할을 해야 되지 않는가.
이 99.1MHz의 이 주파수가 많은 분들을 영월로 끌어들이는 이 전파처럼.
네, 맞습니다. 그렇죠, 예.
네.
회의로 분주한 가운데 단연 눈에 띄는 한 분이 있었으니 바로 FM 공동체 라디오에서 가장 연장자인 박종석 활동가입니다.
단재 신채호 선생은 역사를 모르는 민족은 미래가 없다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뿌리와 정체성을 알아가는 것은 단순하게 과거를 돌아보는 것이 아니라 과거를 통해서 현재를 이해하고 다시 현재를 바탕으로 미래를 준비하는 초석이 되는 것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여러분의
선생님께서는 그럼 어떻게 이렇게 DJ로 합류하게 되셨을까요?
저는 이제 그 외대에서, 한국 외대에서 석사 박사 과정을 중국 고전 산문을 전공해가지고 옛날 원서를 가지고 진짜 역사를 찾아서 이제 강의를 하다 보니까 너무 역사가 많이 달라져서 아, 이 역사를 내가 영월에 바로 좀 세워줘야 되겠다. 그래서 즐겁게 응낙을 하고 지금 52편을 지금 내보내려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와.
라디오의 강점이란 때로는 지식의 장으로, 또 때로는 따뜻한 사랑방 같은 역할을 한다는 점인데요. 때문에 직접 활동가들이 기획안과 대본 쓰기, 진행까지 맡고 있죠.
네, 어서 오세요.
취재기자 출신 방송활동가를 만나봤습니다.
혹시 이 기획하시는 프로그램은 어떤 프로그램일까요?
저희가 맡고 있는 그 영월 FM 공동체에서 맡고 있는 프로그램이 달달 영월 사람들이라는 프로그램에서요. 여기는 영월 FM 99.1 공동체 라디오 달달 영월 사람들, 저는 진행자 김영복입니다.
근데 모든 얘기가 다 가능한 거잖아요. 사람 살아가는 이야기, 뭐 서글픈 애환, 기쁜 일.
예, 예. 예, 예. 근데 아직까지는 이제 그런 것을 사람들이 드러내놓고 얘기를 안 하려고 하기 때문에 이 기획안을 쓰고 그걸 방송하고 그분을 인터뷰를 하고 또 편집 녹음하는 게 지금 공동체 라디오의 그 현재 당면한 현실이거든요. 예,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그 활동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어려움이 많이 있습니다.
영월 군민을 위해 각자 따뜻한 목소리를 내고 있는 이들. 영월 FM 공동체 라디오 방송의 FM 99.1MHz 주파수가 오늘도 영월 곳곳에 아름답게 흐르고 있습니다.
라디오란 요즘 생각한 게 제 심장과 같아요.
아, 라디오는 기록과 사랑이죠.
라디오는 나의 즐거움이다.
저에게 라디오는 꿈입니다.
이 라디오는 선율하는 동랑이죠. 그렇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영월 국민들에게 또 영월을 사랑하는 모든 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라디오 채널은 99.1 고정, 그리고 영월 FM 공동체 라디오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첫사랑처럼 오래오래 사랑해 주세요. 끝사랑처럼.
와.
잊지 마세요. 99.1 영월 FM 공동체 라디오. 감사합니다. <laughs>